Cover it up, you like to play your own game.
안녕하세요. 힐링뷰티 에일라입니다. 오늘은 잉가의 첫 섀도우 팔레트, 그중 소프트 무드로 따뜻한 밀크티가 생각나는 아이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꼼꼼한 리뷰와 꿀조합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해요. 잉가의 프로 아티스트 아이 팔레트는 35,000원으로 매트한 무펄의 소프트 무드, 영롱한 펄의 글램 무드 두 가지가 출시되었어요. 그중 제가 오늘 먼저 가져온 건 소프트 무드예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한겨신님과 함께 개발한 제품이라 이렇게 소프트 무드 케이스에는 한겨신님 캐릭터가 유광 블랙으로 그려져 있어요. 케이스는 자석으로 되어 있고 제가 촬영하다 실수로 떨군 적이 있는데 다행히 하나도 안 깨지고 멀쩡하더라고요. 네, 튼튼해요. <laughs> 색상은 기본적인 음영 색감부터 코랄과 핑크 등 포인트 주기 좋은 색까지 다양해서 여러 조합으로 메이크업하기 좋은 팔레트예요. 텍스처는 굉장히 부드럽고 고운 질감이에요. 고운 텍스처지만 가루 날림이 정말 거의 없는 편이어서 좋았어요. 손으로 발라도 뭉치지 않고 고르게 그라데이션 잘 되는 제품이라 아이섀도우 블렌딩이 어려우신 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 색상 발색 보여드릴게요. 따뜻한 밀크 베이지 색감, 노란기가 도는 밀크 브라운 색감, 붉은기가 도는 핑크 브라운 색감, 딥한 다크 초콜릿 색감, 블루베리가 섞인 화이트 색감, 따뜻한 코랄 색감, 쿨한 정석 핑크 색감, 붉은기가 도는 코코아 색감. 이렇게 발색도 정말 잘 되는 제품이에요. 오늘 메이크업으로 사용할 색상은 M1, M3, M5, M8이에요. 우선 M1로 눈두덩이와 언더에 전체적으로 발라 본격적인 아이 메이크업 전에 눈의 색감을 고르게 만들어줄게요. 그 다음에 밀크티 메이크업의 메인 컬러인 M3을 눈 전체에 깔아줄게요. M3이 브러쉬에 묻혀진 상태에서 M8을 살짝 찍어 애교살 그림자에 발라줄게요. 눈두덩이보다 조금 진해진 색감이에요. M8을 눈 뒤쪽에 찍어 쌍꺼풀 라인 따라 풀어주고 눈 뒤쪽에 넓게 풀어주어 음영감을 줄게요. 브러쉬에 남은 양으로 눈 앞머리도 음영을 주고 얇은 브러쉬로 underline과 삼각존도 채워줄게요. M5로 애교살 윗부분과 눈 앞머리 그리고 눈썹뼈 아래에 발라주어 하이라이팅을 해줄게요. 반짝반짝한 글리터로 애교살과 눈 앞머리에만 포인트를 줄게요. 브라운 마스카라로 속눈썹을 꼼꼼하게 발라줄게요. 속눈썹도 길어지면서 볼륨감도 생기는 마스카라라서 브러쉬가 좀 더 얇게 언더 전용 마스카라도 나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브라운색 아이라이너로 꼬리는 일자로 가볍게 빼주고 전체적으로 속눈썹 사이사이만 메꿔줄게요. 이렇게 밀크티 색감의 아이 메이크업 완성이에요. 이번 아이 메이크업은 이런 느낌이에요. 부담스럽지 않은 데일리 메이크업으로 딱 좋은 색감이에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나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도 알차게 만나도록 해요. 오늘도 애정 넘치는 하루가 되길 바랄게요. 안녕.
Play your own game. Cover it up, don't let them know what you're thinking. I bet you never tell them.